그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누구나 알기 쉬운 명심보감 효경대학의 개정판입니다. 이 책은 아주 쉬운 유학 교양교재로 총 네 권이 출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명심보감 효경대학이 있고, 누구나 알기 쉬운 소학대학 선집이 있고, 논어맹자 선집, 그리고 유학 교양 선집이 있습니다. 자, 이 명심보감에 대해서 알아보면, 명심보감은 고려시대부터 어린이들의 학습을 위하여 중국 고전에서 선현들의 금언 명구를 편집하여 만든 책이라고 합니다. 이 명심이란 인간의 도리를 올바르게 실천하기 위하여 마음을 밝게 한다는 뜻이고, 보감은 보물과 같은 거울로서의 교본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 책은 우리 선조들이 지난 육백여 년간 아동에서부터 남녀노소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학문을 익히고 마음을 수양하며 도덕을 실천하는 기초교재로 활용했던 동양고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이 명심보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명심보감. 마음을 밝게 하는 보배스럽고 귀감이 되는 교양서. 개선편, 선행을 계속하는 글. 자왈, 위선자는 천보지 이복하고 위불선자는 천보지 이환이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자연적 복으로 보답이 오고, 착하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자연적 환란으로 보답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한자가 있고 그 각 이제 우리 독음과 설명이 되어 있고 역주 참고할 글들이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이 책을 쓴 김인규 선생님은 현재 재단법인 강원도 향교재단 십구 대 이사장으로 재직하고 계시는데요. 어, 이렇게 우리 일반인들이 쉽게 동양고전을 접할 수 있게 다양한 교재들을 출간하셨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개정판이 나온 누구나 알기 쉬운 명심보감 효경대학을 알아봤는데요. 어, 이 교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뭐 논어맹자 선집, 유학교양 선집, 소학대학 선집, 명심보감 효경대학 등 어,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동양고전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접근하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Sometimes feel so happy, sometimes feel so sad, sometimes feel so happy, but mostly you just make me mad. Baby, you just make me mad. Linger on, your pale blue eyes. Linger on.